아직도 배추김치만 드세요? 면역력 쑥쑥 케일김치 어때요? 케일김치는 배추 대신 케일을 사용해 건강과 새로운 맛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김치로 최근 다양한 연령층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케일은 식초 한 큰술 넣고 5분 담갔다가 흐르는 물에 씻어주고 끓는 물에 소금 한 큰술 넣어 30초 살짝 데친 뒤 찬물에 헹궈 물기를 꼭 짜줍니다. 케일에는 베타카로틴, 비타민 K, 루테인 등 항산화 성분이 많아 항암, 뼈 건강, 눈 건강, 해독에 좋고요. 데치면 쓴맛이 줄고 식감이 부드러워 김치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물 2컵에 쌀가루 3큰술 넣고 쌀풀을 쑤어 식혀놓습니다. 홍고추 1개, 파프리카 1개는 믹서에 갈아 넣고 무, 양파, 청고추는 채 썰고 마늘파는 다져 넣습니다. 볼에 파프리카 간 것 넣고 무, 양파, 청고추 넣고 다진 마늘 1큰술, 다진 파 2큰술을 넣습니다. 멸치액 2큰술, 간장 1큰술, 고춧가루 2큰술, 통깨 1큰술, 올리고당 반 큰술, 쌀풀 100g 넣고 양념장을 만듭니다. 데친 케일은 펼쳐서 김치 양념을 발라줍니다. 겉절이보다 쉽게 만들 수 있고 깻잎김치처럼 한 장씩 양념 발라 차곡차곡 쌓으면 완성됩니다. 이렇게 만든 케일김치는 밥에 싸 먹거나 고기와 곁들이기 좋고 바로 먹어도 맛있으며 숙성하면 더 깊은 맛이 나요. 케일의 두툼한 잎에 양념이 잘 배어서 씹는 맛이 좋고 무, 부추, 고추 등을 넣어 식감을 더할 수 있습니다. 단 주의할 점은 케일은 차가운 성질이 있어 몸이 냉한 사람은 과다 섭취를 피하고 식이섬유가 많아 과다 섭취 시 복통, 설사 등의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또한 갑상선 질환이 있는 경우 주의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정성스럽게 만들어서 완성된 케일김치를 식탁에 올립니다. 여러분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최고의 양념입니다. 함께 요리하는 즐거움 계속 나눠요.